쫄깃 쫄깃 인절미를 즉석으로 만든다. 먹고 싶은 순간 즉석에서 만들어 먹는 신개념 초간편 인절미. 찰지당 즉석 인절미 믹스. 뜨거운 물, NO. 복잡한 준비, NO. 얼려두고 녹여 먹는 떡, NO. 특허 받은 제조공법으로 이 분 만에 즉석 인절미 완성. 참기름, 찬물, 믹스를 넣고 손으로 조물조물하면 끝. 백 퍼센트 국내산 쌀가루로 쫄깃쫄깃. 백 퍼센트 국내산 콩고물로 고소하게. 반죽에 따라, 소에 따라 다양하게. 입맛대로 수십 가지 레시피 활용 만점. 집에서, 캠핑장에서, 등산하며, 낚시터에서, 아이들과 함께, 어르신도 간편하게. 쌀 인절미, 옥수수 인절미. 한국 사람 입맛에 맞는 건강 영양 간식. 찰지당 즉석 인절미 믹스.